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우리 HPSP 볼게요. 바닥에서 지금 그래도 on-device AI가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관련주로서 상승이 이렇게 좀 나오다가 다시 한번 이런 조정이 나올 때 지금 이 바닥에 있는 지지선, 눈이 뻔히 보이는 이 지지선을 어때요? 갭으로 이렇게 딱 깨버렸거든요. 사실 이런 자리는요, 지금 기계적으로라도 이 손절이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시그널인데 그래놓고 곧바로 어때요? 장대 양봉을 딱 뽑아 내버렸습니다. 자, 이번 실적 발표에서 작년 이 4분기 깜짝 실적을 달성하면서 슈팅이 나온 건데 단순히 이게 슈팅으로 끝나고 떨어질지 아니면 다시 한번 그 이전과 같은 대시세를 뽑아낼 수 있을지 주가 전망과 이 매매 전략까지 제가 이 핵심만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요. 자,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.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, 자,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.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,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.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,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, 자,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자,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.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, 자, 제 연락처 010-5894-2930번으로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, 자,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HPSP 볼게요. 지금 이 단순히 뭐 테마성 이런 급등이 아니라 주식의 본질적인 가치죠. 바로 실적을 바탕으로 나온 이런 상승인 만큼 조금 추세적으로 더 이어갈 만한 그런 펀더멘털에 대한 바탕은 깔아둔 거고요. 자, 여기에 이 on-device AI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화를 하면서 뭐 관련주들 뭐 제주반도체라든지 심텍이라든지 자, 다들 상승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 관련주들 중에서도 이 종목이 가장 이 낙폭이 과대했었거든요. 자, 여기에 바닥도 확실하게 깨버리면서 손절을 유도해 놓고 곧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이런 확실한 세력 핸들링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, 자, 이 종목이 바로 이 on-device AI 관련주 중에서 대장주로 올라설 만한 숨겨진 이 호재, 자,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호재 정보를 입수해서 지금 영상을 딱 찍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세력이 차트에 그리고 있는 그 숨겨진 의도가 뭔지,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트릴 그 호재, 자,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지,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쫓아다니고 이런 데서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수익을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. 확실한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거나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, 자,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. 자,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말씀드린 것처럼 호재 하나가 아직 터질 게 남아있다. 그럼 앞으로 어떤 호재로 어떻게 엮어서 이 추가적인 상승이 과연 어디까지 나올 수 있을지, 그럼 이 상승분에 맞춰서 내가 얼마에 매수해서 자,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, 결국 주식은 이 매수가 매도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. 그럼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터뜨릴 호재 내용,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리면 자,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겠죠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. 자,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4페이지로 정리했거든요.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, 자, 영상에서 직접 오픈을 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. 여기로 종목명 HPSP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, 자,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. 뭐 문자 남겨주신 분들 따로 제가 직접 연락드리고 이러는 거 없으니까 자, 부담 없이 그냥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은 꼭 확인해 보시고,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세력들 뭐 보유 물량 이런 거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어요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. 자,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2번 페이지에 적어놨다 이거죠. 그리고 이 종목이 이제 본격적으로 호재가 터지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. 자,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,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고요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이걸 모르면 이렇게 흔들기가 나올 때마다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흔들리면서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제가 이 정보 여러분들께 무료라고 이렇게 강조드리는 만큼 대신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 정말 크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손실 중이신 분들도 수익으로 전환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포기할 때가 아니에요. 그렇다고 마냥 기대감만 갖고 있을 때도 아니고 결국 대응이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. 자, 010-5894-2930번으로 이 종목명 영어로 돼 있어서 너무 길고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H 아니면 한글로 H라고 적어주셔도 편하신 대로 적어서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한 분도 빼놓지 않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고 오히려 세력을 이용해서 좀 수익 크게 크게 좀 보시길 바랄게요. 제가 좀 항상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, 매도가, 호재 정보 이거 전부 다 미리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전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. 그리고는 꼭 호재 터지고 막 상승할 때 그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또 물리고 나서야 이렇게 되면 아, 이때 가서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고 연락 일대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나도 안타깝거든요. 그러니까 자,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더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정보 좀 직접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이 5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호재와 함께 추가 상승 크게 나올 우리 HPSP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바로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제가 말씀드렸던 이 단타 수익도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. 저 부자친구의 힘순 찐주식 종가 베팅도 참여해 보시면서 여러분들 이 수익뿐만 아니라 재미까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